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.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 감소하면서 조금 늘었네요, 어저께보다. 그래서 이제 요 근래에 올라온 거를 다 잡아먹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누적 수급도 외국인이 조금 더 많이 갖고 있지만 연장 이틀 이제 개인이 매수를 하면서 누적 수급도 얼추 이제 외국인이랑 비슷하게 만들고 있다. 수급상으로 현재 봤을 땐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일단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이 매도 신호가 또, 또, 또 떴어요. 목표치 주고 나서. 그럼 요 얘는 이 저점을 이탈하면 요거는 일단 준 거니까 없어진 거고, 일봉상으로 보면 요렇게 N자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이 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요 정도. 그러면 요 백이십일 선 언저리 이만 칠천삼백 원, 이만 육천팔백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, 근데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있어요. 왜냐면 얘가 추세대가 이 중심축 자리가 요렇게 하나 나오거든요. 요, 요 저점에 대해서. 그러니까 여기 중심축 자리가 하나 나오니까 어차피 빠지게 된다면 여기 저까지 빠질 수 있겠네요. 일단 그 정도 관점으로 보고, 여기 저점 이제 조금 더 남았는데 요 저점 이탈하면 좋은 거 아니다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아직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 조그만한 N자형은 일단 없어졌고요. 얘는 요 N자형은 아직 살아있어요. 대칭으로 올라가는 N자형이기 때문에 요 구간을 박스로 본다면, 그 다음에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N자형 이만 구천구백 원, 요, 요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거든요. 이만 구천구백 원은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왔고, 리바운딩이 현재 요 고점을 같은 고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만 육천칠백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요 큰 N자형으로 빠지는 자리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요게 이제 하락 후 횡보잖아요. 요 전고점 넘어가면 한번 따라 들어갈 수 있겠죠. 전고점 넘어가면. 근데 이제 물론 손절 라인은 필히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. 그러니까 하락 후 횡보기 때문에 전고점 라인이 요 정도 되니까 여기를 때리면 한번 들어갈 수 있어요. 대신 반드시 손절은 잡고 가세요. 반드시. 왜냐면 아직 백이십 선이 아직 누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삼만 육천 오백오십 원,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때리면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겠네요. 이 돌파하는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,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텍스트 하나만 좀 고치고 말씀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듯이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듯이 매도 신호가 처음 발생했잖아요. 일봉상으로. 그러니까 굳이 여기 음봉 이 이렇게 음봉으로 빵빵빵 떨어지면 이 음봉의 시가를 잡아먹는 완성 캔들이 뜨지 않으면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. 계속 음봉이니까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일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